ST12 결분. 부위는 목 앞부위, 큰 빗장위 오목, 앞 정중선에서 가쪽으로 4寸 떨어진 부위, 빗장뼈 위쪽 오목한 곳입니다. 침을 놓을 때에는 0.3에서 0.5寸가량 직자하거나 횡자하여야 합니다. 바로 밑으로는 폐 첨부가 있고 바깥 목동맥, 빗장 밑 동정맥이 있어 직자하는 경우 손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횡자하도록 합니다. 또 지나치게 깊게 찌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